이 번 우리는 보니까 뭘 줬고 첫 번째로 점을 주셨고 그 다음에 뭘 줬는데 이러한 직선을 줬는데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공식을 충분히 외우고 있을 테니까 우리는 바로 갑시다. 그럼 그 사이 거리를 d라고 하시면, 자, 우리 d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계산을 하더라 라고 한다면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. 자, 루트 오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십이의 제곱, 그런 다음에 절대값이고 그 다음에 이 위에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? 요 사, 마이너스 사, 일이라고 하는 친구를 여기에다가 대입해서 나온 값이 들어가야 된다. 그래서 오 곱하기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일 플러스 육이 들어가야 되고요. 자, 그래서 너를 계산해 보시면 요렇게 되셔서 너는 계산할 때 어떻게 되냐면 너는요, 음, 마이너스 이십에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시고요. 거기에다가 육을 더하시니까 마이너스 이십육, 절대값을 붙여서 이십육이 되시고 그 다음에 너는 십삼이 되셔서 답은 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 뭐 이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으나 조금 더 속도를 붙이기 위해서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거 뭐예요? 오랑 마이너스 십이 풀만은 중요하지 않고 오랑 십이인 게 중요해서 얘네들은 뭘 생각해야 된다? 바로 어, 피타고라스 수를 생각해야 된다. 오, 십이, 십삼이 피타고라스 수니까 바로 뭐가 나온다? 십삼이 바로 튀어나오는 게 가장 좋다라고 했습니다. 오케이? 이런 계산을 줄일 수 있어야 돼요. 자, 삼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.